여러분, 혹시 우리가 평소에 아무렇지 않게 하는 행동들이 외국인들 눈에는 신기하고 독특하게 보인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외국인들은 생소한 한국인의 독특한 습관 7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과연 몇 개나 공감하실까요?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음식 사진부터 찍어야 식사가 시작된다. 한국인들은 맛집에 가면 사진부터 찍는 경우가 많습니다. 음식이 나와도 바로 먹는 게 아니라 사진을 찍고 나서야 식사가 시작됩니다. 심지어 "야, 사진 찍기 전에 먹으면 안 돼" 라고 하며 친구들의 손을 막기도 합니다. 외국인들은 처음엔 이걸 이상하게 보지만 어느 순간 같이 사진을 찍게 되는 자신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두 번째, 인사할 때 머리를 살짝 숙이는 습관. 한국인들은 인사를 할 때 무의식적으로 고개를 살짝 숙입니다. 안녕하세요라고 말하면서 고개를 살짝 숙이거나 심지어 전화로 인사할 때도 몸을 살짝 숙이곤 합니다. 외국인들은 처음엔 왜 저렇게 자꾸 인사할 때 몸을 숙일까? 라고 생각하지만 알고 보면 한국식 예의 문화 습관이 몸에 배어서 그렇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엘리베이터 닫힘 버튼 누르기. 한국인들은 엘리베이터를 타면 대부분 닫힘 버튼을 누릅니다. 그 이유는 기다리는 게 싫기 때문입니다. 외국에서는 엘리베이터가 자동으로 닫힐 때까지 기다리는 경우가 많지만 한국에서는 닫힘 버튼이 거의 의무적으로 눌러집니다. 닫힘 버튼을 눌러서 종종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도 있기에 최근 들어서는 엘리베이터의 닫힘 버튼이 아예 없는 곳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네 번째, 손으로 가려주기 습관. 한국인들은 남이 뭔가 하고 있을 때 본능적으로 손을 가져다 대서 가려주는 습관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친구가 비밀번호를 누를 때나 거울을 볼 때, 심지어 버스에서 졸고 있을 때도 손이나 가방으로 얼굴을 가려줍니다. 외국인들은 이걸 보고 왜 내 얼굴을 가릴까? 라고 생각하기도 하지만 알고 보면 배려심에서 나오는 행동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계산할 때 돈을 두 손으로 건네기. 한국인들은 돈을 주고받을 때 대부분 두 손을 사용합니다. 특히 편의점이나 카페에서 거스름돈을 받을 때 한 손으로 받으면 어색하다고 느껴져서입니다. 외국에서는 그냥 한 손으로 툭 건네는 경우가 많지만 한국에서는 상대방을 존중하는 의미로 두 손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섯 번째, 길거리에서 뛰는 사람이 너무 많다.
한국에서는 길거리에서 뛰어다니는 사람이 정말 많습니다. 회사원은 출근길에 뛰고, 학생들은 지각할까봐 뛰고, 지하철에서 환승할 때도 뛰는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습니다. 외국인들은 왜 이렇게 바쁘게 뛰어다니지? 라고 궁금해하지만 한국인들은 일상 속에서 빠르게 다니는 게 적응이 되고 익숙해서 그렇습니다. 일곱 번째, 밥을 다 먹고 나면 자동으로 양치를 한다. 한국인들은 식사 후에 꼭 양치를 합니다. 직장인들은 사무실에서 양치를 하고 학생들은 학교에서 칫솔을 꺼냅니다. 외국에서는 하루에 한두 번 정도 양치를 하는 경우도 많지만 한국에서는 식사 후 양치가 기본 습관입니다. 자주 한다고 생각하거나 의아할 수 있지만 상대방에게 음식 냄새를 풍기지 않게 하기 위한 배려심이 많은 한국인의 특성 때문입니다. 이렇게 한국인들은 전혀 의식하지 못하지만 외국인들에게는 신기하게 보이는 습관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은 몇 개나 공감하셨나요? 혹시 더 떠오르는 한국인만의 행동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